여기 한 미국 소녀가 한국인 의사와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국인 의사는 이 소녀를 강제로 입원실에 넣으려고 하고 있고 이 소녀는 그런 의사를 뿌리치며 병원에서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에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여성의 사연입니다. 저는 매들린이라고 하고 현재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케이팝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제가 케이팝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바로 엄마 때문입니다. 엄마는 어렸을 적 교통사고로 두 다리를 잃으셨고 평생 동안 휠체어만 타고 다니셔야 했죠. 이 때문인지 엄마는 제가 춤이나 달리기 같은 활동적인 운동을 하면 너무 좋아하셨어요. 매들린, 내가 엄마의 꿈을 대신 이뤄주는구나. 그날도 저는 TV 채널을 돌리고 있었고 우연히 흥겨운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는 동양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독성 있는 동작에 반한 저는 저도 모르게 그들의 춤을 따라하게 되었죠. 엄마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좋아하셨고 그렇게 저는 케이팝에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엄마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 엄마의 휠체어를 밀어주며 운동장까지 나간 뒤 제가 케이팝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드리곤 했습니다. 엄마는 바깥으로 나가는 걸 몹시 좋아하셨고 저도 누군가가 제가 열심히 연습한 춤을 봐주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자연스레 돈이 한 푼도 없어도 시작할 수 있는 케이팝 안무가를 꿈꾸게 되었죠. 케이팝 안무가는 한국에서 꽤나 인기 있는 직업이라고 들었기에 저는 안무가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엄마는 다리 때문에 경제활동을 아예 못하시고 복지 공무원이셨던 아버지는 복지등급 판정에 불만을 품은 민원인의 총에 맞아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희 집안의 생계를 책임질 사람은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나 학교 친구들은 저희 이런 모습을 좋게 보지 않더군요. 매들린, 여자가 매일 체육복만 입고 다니고 이게 뭐니? 옷 좀 갈아입고 다녀. 선생님, 매들린이 또 이상한 노래 들어요. 매들린은 아버지가 안 계셔서 그런지 관심이 필요한가 봐요. 저는 늘 소외당했지만 제가 뭐라든 항상 응원해주는 엄마가 있었기에 저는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매일같이 엄마와 함께 공원으로 나가서 케이팝 안무를 연습했고 그렇게 몇 년이 지나니 케이팝의 위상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렇게나 케이팝을 이상한 노래 취급했던 미국인들은 점점 케이팝을 듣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미국 어디를 가더라도 거리 곳곳에서 케이팝이 흘러나오고 있을 정도가 되었고 옛날에는 미국의 수많은 TV 채널 중 오직 한 채널에서만 케이팝을 틀어주곤 했는데 이제는 채널만 돌리면 전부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을 방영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케이팝의 인기를 가장 크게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제가 케이팝 안무를 연습하는 공원 운동장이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아무도 찾지 않아서 저와 엄마밖에 없었는데 제가 틀어놓은 노랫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점점 몰려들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동네에 케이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전부 모여서 케이팝 춤을 연습하고 있거든요.
케이팝 춤을 잘 추는 저는 동네에서 꽤나 유명해졌고 모두가 저를 소외시키고 멀리했던 학창시절과는 다르게 이제는 모두가 저와 친구가 되고 싶어하고 제게 춤을 배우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복한 순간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더군요. 바로 원래도 안 좋았던 제 어깨의 상태가 급격하게 악화되어 버렸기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깨 관절이 안 좋아서 습관적으로 어깨가 탈구되곤 했고 이는 춤을 추는 입장에서 꽤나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병원에 갈 수 없었어요. 가난했던 저희 집안 형편상 병원은 정말 꿈도 못 꿨거든요. 저는 늘 빠진 어깨를 직접 맞춰야만 했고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아팠지만 엄마를 위해 참았었습니다. 저는 안무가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마트에서 산 싸구려 진통제에 의존한 채 버티면서 연습을 이어나가곤 했죠. 그러나 이런 시한폭탄 같던 제 어깨는 갑자기 터져버렸고 이제는 어깨가 너무 아파서 팔을 들어올릴 수조차 없게 된 것입니다. 저는 직감했습니다. 제 어깨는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되었고 이 팔로는 안무가는커녕 다시는 춤을 출 수 없겠다는 것을 말이에요. 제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춤을 추러 나가지 않자 엄마는 물었습니다. 메들린, 요즘은 춤 연습하러 안 가니? 저는 엄마가 걱정하실까봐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어요. 요즘은 아르바이트가 너무 바빠서요. 나중에 같이 나가요. 저는 엄마의 희망을 짓밟는 것 같아 서러워졌고 제가 돈을 벌지 못하면 저희 가족은 그야말로 끝이었기 때문에 너무 절망스러웠습니다. 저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을 정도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냈죠. 그러던 중 한 번은 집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자신은 한국의 공무원이라고 소개한 그는 제가 한국 정부의 문화진흥산업 지원을 받게 되었다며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소속사나 케이팝 등의 문화에 관해 둘러볼 기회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해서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 매일같이 빈 운동장에서 엄마와 함께 케이팝 안무를 연습하는 제 모습을 누군가 촬영하여 동영상 플랫폼에 올렸고 이 영상이 한국까지도 퍼져나가서 제가 유명인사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도 한국의 문화산업진흥정책이 새롭게 제정되어서 저는 그렇게나 꿈에 그리던 한국으로 갈 기회가 생긴 것이죠. 저는 한국에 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에 설레면서도 이제는 춤을 출 수도 없는데 한국에 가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의 소원이었던 한국에 가본 다음 이제 모든 걸 포기해버리자고 다짐했죠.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의 응원을 받으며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행기에 타니 어깨가 참기 힘들 정도로 아파지기 시작했고 엄청나게 부어올랐습니다. 고통 때문에 환각까지 보일 정도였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저는 한국에 도착했고 배정된 숙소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뒤에서 저를 부르더군요. 저기요, 잠깐만요. 한국에서 영어를 듣다니 저는 흠칫 놀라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어떤 중년의 남성이 저를 걱정스럽게 보고 있더라고요. 실례지만 당신의 어깨의 상태가 심각해 보입니다.
양쪽 팔 길이도 다르고 어깨 균형도 무너져 있는 걸로 보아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 같은데 병원 검사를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나 저는 병원비도 없었거니와 한국 정부가 제게 지원해준 숙소는 일주일 정도만 지낼 수 있었기 때문에 돈이 없던 제겐 그다지 여유도 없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없어요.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거든요. 그러자 그는 명함 하나를 주고 갔습니다. 제 병원이 이곳 근처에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검사를 받으려면 몇 달이나 기다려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한 시간도 안 돼서 모든 검사를 할 수 있으니 일단 들러보세요. 당신의 어깨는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제 어깨 상태에 대해 모든 것을 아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이 한국인 의사가 무척이나 전문적이구나 싶으면서도 이런 실력 있는 의사에게 진료를 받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린다니 한국은 정말 대단한 의료 선진국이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병원비가 없었으므로 병원에 갈 생각은 없었죠. 그런데 그날 밤 저는 상상치도 못한 엄청난 어깨 통증을 겪고 말았고 결국 잠을 한숨도 못 잔 채로 진통제만 받기 위해 아침 일찍 이 의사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이 의사는 반갑게 맞이해주더군요. 어제 오실 줄 알았는데 오늘 오셨네요. 당신의 어깨 상태는 한시가 급해 보이니 일단 검사부터 받죠. 저는 얼떨결에 검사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의 말대로 정말 30분 만에 이런저런 검사를 모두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를 확인한 의사는 입을 열었습니다. 이 고통을 지금까지 참고만 계셨던 겁니까? 이런 습관성 탈구는 반드시 전문가의 치료를 받아야만 합니다. 지금껏 임의로 뼈를 맞추셔서 그런지 주변 근육들이 전부 파열되어 있고 관절낭도 엄청나게 늘어나 있습니다. 이거 참, 팔을 아예 못 쓰게 되기 직전에 오셨네요. 빨리 수술 날짜 잡읍시다. 저는 좌절한 채 대답했습니다. 그냥 진통제만 놔주세요. 저는 병원비가 없답니다. 그러자 의사는 어이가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처럼 병원비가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 때문에 팔을 포기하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돈 문제는 일단 수술 받고 나서 생각합시다. 내일 수술 들어갈 테니 일단 입원하세요. 의사는 막무가내였고 저는 그렇게 강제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쯤 되니 저도 그냥 될 대로 되라 싶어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게 수술날이 되었고 저는 수술실로 들어갈 때도 현실감이 없었어요. 모든 일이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났거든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저는 수술을 마쳤고 수술 후 안정을 찾게 되니 의사가 찾아왔습니다. 수술은 잘 되었습니다. 지금은 돈 걱정하지 말고 푹 쉬세요. 그런데 당신 미국에서 K-팝 안무를 연습하지 않았나요? 제가 그렇다고 말하니 의사는 반가워하며 말했습니다. 제 딸도 K-팝을 엄청나게 좋아했거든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수술하면서 갑자기 당신이 누군지 떠올랐네요. 옛날에 딸이 동영상을 보여줘서 당신을 본 적이 있거든요. 엄청난 효녀시던데요. 그렇게 저는 의사 선생님과 친해졌고 그 후로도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는 그에게 지금껏 제게 일어난 일들을 말해줬고 의사 선생님도 케이팝을 좋아하는 자신의 딸에 대해 이야기해줬죠. 그렇게 입원 5일차가 되던 날 의사 선생님은 제 회복 속도가 빠르니 다음날 퇴원해도 되겠다며 그동안 반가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퇴원 전에 딸과 한번 통화해보고 싶다고 말하자 의사 선생님은 갑자기 슬픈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제 딸은 백혈병으로 오랜 투병 생활을 하다가 하늘나라로 떠났어요. 힘든 투병 생활을 케이팝으로 이겨내는 듯 싶었는데 그 작은 아이가 견뎌내기엔 역부족이었나 봐요. 제 딸 몫까지 열심히 케이팝을 사랑해주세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고 저는 퇴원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의 대형 엔터테인먼트사 직원이라는 사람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이만 가시죠. 그러고는 병원비 수납도 아직 안 했는데 병원 밖까지 인솔하려고 하더군요. 아니 잠깐만요. 아직 돈도 안 냈는데요. 그러자 이 직원은 황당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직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렇게 이 직원이 해준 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를 수술해주신 정형외과 선생님께서는 케이팝을 좋아하는 저를 보면 딸이 생각난다면서 그냥 돈을 안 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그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외과 수술 권위자셨고 연예인들도 이 선생님께 많이 수술받아서 연예인들과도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은 저를 위해 일부러 대형 소속사에 연락해서 제가 한국에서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쌓게 해달라고 부탁했던 것이죠. 실제로 저는 의사 선생님 덕분에 유명한 케이팝 가수와도 만날 수 있었고 그들의 무대도 맨 앞에서 보는 등 한국에서 정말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어깨를 고치고 연예인들도 직접 만나다니 저는 정말 꿈을 꾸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면서도 여전히 현실감이 안 들더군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한국에서 믿기지 않는 경험을 한 뒤 미국으로 돌아왔고 수술 회복 기간을 거친 뒤 그동안 틈틈이 모아둔 돈 전부를 털어 케이팝 학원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살려준 한국인 의사 선생님과 그의 딸을 잊지 않기 위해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에게는 돈을 받지 않고 있죠. 솔직히 저희 집 형편도 몹시 어렵고 이런 파격적인 정책은 학원 운영에 큰 어려움이 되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라도 함으로써 한국 문화를 더 널리 알리고 싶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의사 선생님의 딸도 그걸 바랄 거고요. 엄마는 학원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맡고 계시고 다리가 아픈데도 일을 할 수 있게 된 사실에 굉장히 행복해 하십니다. 저는 K-팝 최신 안무를 연습하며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고 새로운 안무도 계속해서 개발 중입니다. 언젠가는 한국에서 안무가로 일할 수 있도록 저는 늘 준비할 것이며 제게 기적을 보여준 한국처럼 저도 남들에게 기적을 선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새로운 팔을 얻게 된 미국 소녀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